안녕하세요 여러분. 자, 오늘은 아수라 카부토의 전용 무기를 한번 뽑아보도록 할 건데요. 우선 이벤트를 여섯 개를 받았고 또 내일 여섯 개를 받을 거기 때문에 마지막 여섯 개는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만 개로 일단 가볍게 멸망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로스 조각 성급업 일단 다 사. 나 구십구 장 사 그냥 뽑자. 다 뽑아 그냥. 역시 아후라, 아수라 카부토의 조각은 잘 안 나오네. 무게 조각이 확률이 안 좋아. 내가 볼 때 맨 마지막에 나올 것 같아. 뭐 어차피 상급 진열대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다 뽑기 전에는 넘어갈 수가 없어서. 뽑자. 또 뽑아. 아, 또 뽑아. 네 개 나온 거 다 뽑아. 오케이, 다 뽑았고요. 이 급 진열대로 넘어왔습니다.
다음 진열대로 승급.
왜 하나 얻었어?
어?
뭐 하나가 더 나왔네 여기서. 뽑자. 다이아 그냥 다 쓸게요 여기다가. 뽑아. 또 뽑아. 또 뽑자. 다섯 개씩 점점 늘어나니까 이게 처음에는 열 개, 이 다음엔 열다섯 개 이런 식인 것 같은데. 맞네. 마지막이 스물다섯 개를 주는구나. 보로스가 없지만 보로스 조각을 주는. 아, 이거 다 났는데 조금 아쉽네. 다음 걸 못 넘어가니까 그게 좀 아쉽네.
마지막 진열대로 진입하오니 꽉 잡아 주시길 바랍니다.
아니, 이게 다음 진열대로 넘어갈 수가 없어. 다 뽑기 전에는.
이거 봐. 넘어갈 수가 없어. 우선 경비를 조금만 쓰도록 하겠습니다. 삼천 개 정도만 쓸, 쓰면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만 쓸게요. 이 정도면 충분하겠지? 일단 혹시 모르니까 스무 장만 더 사놓겠습니다. 뽑아, 그냥 뽑아 계속. 아수라 무기가 이제 획득이 가능하면 그만 뽑고. 근데 이거 모자랄 것 같은데? 아니, 안 나오는데. <laughs> 안 나오는데? 너무 안 나오는 거 아니야? 아, 이거 다이아 다 써야겠다. 받침대도 하나 나왔고요. 다섯 장 구입. 두 개 나왔고. 다섯 장 더 사, 그냥. 아, 여기서 나오면은 그냥 안 뽑아도 되는데 하나 더 나왔네. 이러면은 경비를 일단 천 개만 더 바꿔보고. 아니 잠깐만, 어차피 잠깐만, 여섯 개, 여섯 개는 그거잖아. 내가 뽑을 수가 있잖아. 그러면은 일단 두 개만 더 사볼게요. 두 개만. 어차피 여섯 개는 내일 얻을 수 있기 때문에. 아, 하나만 더 사보고. 안 나오면 내일 얻어야겠네. 그냥. 아, 안 나왔습니다. 결국 내일 여섯 개 주는 걸로 획득을 해야 될 것 같네요. 일단 대략 만 삼천 개 정도 써봤는데 확률은 대충 이 정도입니다. 그럼 이번 영상 여기까지 마쳐보도록 할 거고요.
끝인 줄 알았죠?
그 전에
흰소같징.
얻은 것들 있죠. 이제 보급권이라든가 아니면은 일반 소환권, 요거 얻은 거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기 전에 뽑자. 뽑아. 제오픈. 성급업 카드 나왔고요.
여기서 천재 거, 천재 핵심 안 나왔고, 안 나왔고, 또 안 나왔고, 일반 소환권까지만 뽑아봅시다. 과연 에스에스알이 나올 수 있을 것인지. 원펀치 가자. 내놔. 아, 안 나왔네. 이제 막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, 아이씨, 이 스팅어잖아. <laughs> 에라이. 일단 망했어요. 이건 뭐야? 안타깝지만 남은 네 개라도 써보자. 안 나왔고, 안 나왔고, 또 안 나왔고, 마지막 안 나왔고, 아, 일단 안 나왔습니다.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게요. 그럼 진짜 안녕.
시청해주셔서 thank you.